안녕하세요. 여기 캐나다 위니펙 줄리아입니다. 지금 제가 갑자기 발티모어 미국에 갈 일이 있어서 위니펙 공항을 왔는데 공항이 너무 한산한 거예요. 어떻게 사람이 한 명도 없을 수 있는지 너무 놀랐습니다. 라인이 저밖에 없었어요. 에어 캐나다 라인 수속하는데 저밖에 없었고 바로 5분 만에 수속이 끝났어요. 사람들이 없으니까. 그래서 지금 보면 지금 공항 안에 사람들도 없고 지금 잠시 뒤를 볼게요. 사람들이 거의 없어요. 어저께 위니펙에서는 사람들이 코스코에서 휴지를 사겠다고 그렇게 난리였대요. 휴지가 뭐라고 <laughs> 마스크도 아니고 휴지를 사겠다고 그렇게 난리였다는데 나라마다 Coronavirus를 대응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로 다른 것 같습니다. 휴지 및 냉동식품 칸이 완전히 다 비었다고 합니다. 한국에서는 마스크 사기 위해서 줄을 서는데 여기는 화장실 휴지가 왜 중요한지는 모르겠지만 그 화장실 휴지 산다고 그래서 코스코에는 limit 한 사람당 <clears throat> 휴지 한 다발만 사게끔 30개 마리 한 개 팩으로만 간 팔게끔 limit를 정해놨다고 합니다. 이건 어제 이야기고 오늘 공항은 이렇게 한산합니다. 조금 있다가 발티모어를 가기 위해서 토론토에서 환승하는데 토론토는 어떤 분위기인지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안녕히 계세요.